안녕하세요. 로열티비의 열입니다. 예, 오늘의 시청 대상은 사실 어, 리트 준비생뿐만 아니라 각종 고시를 준비하시는 우리나라의 많은 학업에 열중 중이신 분들이세요. 예, 어, 오늘 준비한 소재는 바로 시험 때 유용한 아이템들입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저는 샤프가 있었어요. 사실 저는 힘을 진짜 많이 줘서 문제를 푸는 편이다 보니까 샤프가 계속 부러지는 거예요. 샤프심이 부러지는 거예요. 그래서 초반에는 볼펜으로 바꿔서 문제를 풀어봤는데 제가 초시 때 볼펜으로 풀다가 잉크가 다 닳아버려서 어, 문제를 풀다가 너무 당황하고 마지막에는 뭐 꺼내놓은 볼펜이 없으니까 컴퓨터용 사인펜 그 빨간색 부분으로 풀었던 기억이 있어요. 어, 다들 이런 경험을 겪지 않기 위해서라도 예, 다양한 <laughs> 연필을 준비를 하시고 꼭 책상 위에는 어, 여분의 연필을 꼭 꺼내 놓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예 처음 이제 샤프로 돌아가면은 저는 그 얼룩말이라고 해야 될까요? 예, 거기에서 나온 그 일본 거죠. 예, 이 시국의 일본 거죠. 예, 일본 샤프인데 델 땡드? 예, 델가드라는 샤프가 있어요. 이거는 어떻게 안 말하면 모르시겠네요. 예, 델가드라는 샤프가 있는데 저는 이거를 쓴 다음부터는 연필심을 정말 안 부러뜨렸던 것 같아요. 이게 그런 목적으로 나온 샤프인데 이렇게 쓸 때 이렇게 앞쪽이 같이 움직여줘서 어, 샤프심을 부러뜨리는 것을 최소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샤프심도 중요해요. 저는 그 스테디 땡러 에이치비 어, 영 점 오로 쓰는 편이었고요. 그거를 쓴 다음부터는 그 시험지도 찢지 않고 그리고 어, 샤프심도 거의 부러뜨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이 두 개의 조합이 저는 정말 좋았어요. 예, 다들 혹시나 저처럼 이런 어, 사소한 고민하고 계신 분 있으시면 예, 한번 시도해보세요. 두 번째 아이템은 저는 어, 포도당 사탕이에요. 처음에는 초콜릿을 먹었었는데 어, 생각보다 시험 도중에 먹게 되면은 냄새도 날 것 같고 그리고 입안에 텁텁한 기운이 남아있어서 정말 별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뭐 아몬드도 먹어보고 각종 견과류도 먹어봤는데 시험 도중까지 입안에 계속 뭔가 남아있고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<laughs> 이빨에 아몬드 껍질이 껴가지고 시험 내내 신경 쓰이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생각해본 게 포도당 사탕이었어요. 각종 약국에서도 팔고 그리고 인터넷에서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어서 어떤 종류든 상관없습니다. 많은 맛들이 있어서 본인이 원하시는 맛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이거를 먹으니까 뭐, 어, 뭐 심리적인 효과일 수도 있는데 어, 좀 더 집중도 잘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입도 깔끔해서 시험 도중에 한두 개 정도 꺼내놓고 먹기에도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팁, 어, 아날로그 시계입니다. 어, 저는 사실 초반에는 그 숫자가 써져 있지 않은 아날로그 시계로 시험 공부를 했었어요. 뭐 저희가 평생 보는 시계다 보니까 사실 불편함을 크게 못 느끼다가 이게 시험 때 가서 딱 터졌습니다. 제가 너무 시험에 집중을 했었나 봐요. 그래서 아날로그 시계, 시계 보는 방법을 좀 까먹었어요. 그래서 제가 오 분 정도를 착각을 해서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결국 뭐 한두 문제를 날리긴 했었지만 마킹을 못하는 실수라거나 이러지, 이렇게까지는 안 했어요. 정말 큰일 날 뻔한 기억 후로는 저는 꼭 시험 준비 때는 시간이 써져 있는 아날로그 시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의 <laughs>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예, 리트생들 뿐만 아니라 많은 공시생 그리고 시험을 준비하는 많은 학생들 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예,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